진우, 진이민이티비요.
안녕하세요. 지니 미니티비의 지니 엄마, 미니 엄마입니다. 오늘은 지니랑 미니랑 미끄럼틀을 타볼 거예요.
아니야, 미끄럼틀 왕태민이가 이제 아, 이번 아니야.
그럼 뭐야?
노래.
노래?
춤.
춤? 이번에는 우리 지니 미니가 어?
엄마, 엄마.
헉! 계단 내려왔다요? 우와, 대단해요. 춤을 출 거예요. 지니 미니 나와주세요.
짠!
우와, 안녕하세요, 미니, 지니.
아.
안녕하세요, 지니. 아, 미니.
진이.
자, 어떤 춤을 출 건가요?
자.
자, 너무 지저분해서 이건 유튜브에 못 올리겠습니다. 우리 집 너무 엉망입니다.
네, 나가고. 네.
네.
안녕, 아니야. 자, 하나, 둘, 셋. 림나 춤춰.
자, 딱풀 춤 춰보세요, 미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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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미니도.
엄마.
응.
에미야.
아파? 미니 어디 아파? 고기 아파.
엄마.
응.
아빠.